안녕하세요, 딩군입니다. 이번에는 카드 단 두 장으로 엘드리치 이기는 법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거 누가 봐도 엘드리치죠? 해피의 깃털, 어쩔 우라라, <laughs> 쉽죠? 이어서 한 판 더. 역시나 상대 선턴이에요. 대놓고 엘드리치죠? 근데 이거 두 개 나오면은 가불기야. 이거 두 개 나오면은 무조건 끝났죠? 지금 다 썼는데 이게 얘가 이거를 막으면은 이거 갖다가 이게 싹 빠지고 엘드리치만 남잖아요. 얘는 그것도 문제였을 거고, 그렇다고 이걸 안 막으니까 이거 막을 수가 없죠? 게임 끝. <laughs> 엘드리치 카드 단 두 장이면 이길 수 있다. 제가 엘드리치를 한번 해봤더니 어떻게 막아야 되는지 알 것 같아. 역시 여러가지 덱을 많이 해봐야 되나봐요.